떡볶이랑 치킨을 한 번에? 이게 뭐야?
케이에프씨 떡볶킨.
이거 치킨이야, 떡볶이야?
케이에프씨에서 새로 나온 떡볶킨이야.
맞다.
떡볶이랑 치킨 둘 다 맛없을 수 없으니까.
이제 이거 내 최애 메뉴다. 이거 떡볶이야, 치킨이야?
케이에프씨 신메뉴 떡볶킨. 그러니까 떡볶이랑 치킨이 같이 있잖아. 그러니까 떡볶킨.
근데 이건 뭐야?
어묵튀김. 떡볶이 어묵은 필수잖아.
음, 인정, 인정. 소스는 일부러 안 묻힌 거야?
그치? 요즘엔 찍먹이 대세잖아.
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되게 바삭바삭하고 좋다. 먹다 보니까 떡볶이인지 치킨인지 잘 모르겠다. 근데 이거 이름이 뭐라고?
떡볶킨.
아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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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근데 이거 떡볶이야, 치킨이야?
케이에프씨 신메뉴 떡볶킨! 이게 떡볶이고 매콤한 소스는 물론 어묵튀김과 떡! 토핑까지 떡볶이 치킨이야!
케이에프씨 떡볶이.
콘찍어 바이트랑 치즈볼이랑 같이 먹으면 완전 꿀조합. 인정?
인정. 아.